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육볶음을 해보려고요. 준비는 돼지 목살 불고기용으로 준비를 했어요. 돼지고기 뭐 앞다리살이 원래 더 좋은데 저는 집에 있는 거 그냥 돼지 뭐 목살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선 여기에 들어갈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사과 3분의 1 정도, 3분의 1 정도 이렇게 썰어 주시고 믹서기로 갈아줄 거예요. 이렇게 썰어 주시고 담아 주시고, 양파 반 개, 500g 기준입니다. 반 개를 준비하시고, 갈아줄 때 간장을 넣어주세요. 간장을 한 스푼, 자, 2스푼입니다. 2스푼 넣어주시고, 미림을 한 스푼, 2스푼, 3스푼, 한 4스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갈아줄 거예요. 이제 여기다 부어주시고 고추장을 넣어볼게요. 고추장 한 스푼 넣었어요. 한 스푼. 마늘 반 스푼 넣었어요. 마늘 반 스푼. 매실 2스푼. 매실을 2스푼 넣었습니다. 물엿 한 스푼. 고춧가루 2스푼 넣었어요. 고춧가루 2스푼. 생강가루를 조금 넣었어요. 후추 넣을게요. 후추. 홍고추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청고추 하나를 준비했어요. 이게 너무 기네. 당근을 조금만 이렇게 채쳐주세요. 파는 어석어석 이렇게 썰으시면 돼요. 자, 여기다 이제 고기를 부어보겠습니다. 매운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추장을 여기다 한 스푼 더 넣어주세요. 처음에는 불이 뜨겁다가 나중에는 이렇게 좀 불을 줄여주세요. 타니까. 자, 이제 이때 야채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반쯤 익어갈 무렵 물엿을 한 숟갈 더 넣어주세요. 됐습니다. 참기름을 한 숟갈 넣어주시고, 참기름을 한 숟갈 이렇게 넣어주시고, 떡국떡을 준비를 했어요. 몇 개만 이렇게 딱 넣어주시고 저어주세요. 파를 넣어줄게요. 자, 다 됐습니다. 접시에 담아볼게요.